한국 프로야구의 자타공인 최고의 타자, 기아 타이거즈의 이종범 선수가 19년간의 야구 인생을 마감하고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취재 열기만큼 뜨거웠던 눈물의 기자회견 현장으로 초대합니다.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바람의 아들, 야구 천재, 기아 타이거즈의 종범신. 이종범 선수가 지난 5일 공식 기자회견을 열어 은퇴를 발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아 타이거스 이종범입니다. 이제 제 이름을 뒤로 선수라는 말을 붙이지 못하게 됐음을 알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섰습니다.
수많은 취재진을 보고 이종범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저는 이게 들어온 순간 할리우드 스타인 줄 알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초등학교 3학년 때 처음으로 글러브를 잡은 이종범은 1993년 프로에 데뷔했고 그해 한국 시리즈 MVP를 수상하며 첫 해부터 화려한 데뷔 시즌을 보냈습니다.
타이거스에 들어오기 위해서 야구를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해태의 유니폼을 입고 정말 기뻤습니다.
94년에는 타율, 득점, 최다 안타, 도루, 출루율 등 타격 5관왕에 오르며 페넌트레이스 MVP를 수상, 대한민국 대표 타자로 우뚝 섰는데요. 야구의 신 이종범, 그가 세운 최다 안타와 최다 도루 기록은 2012년 현재까지도 깨지지 않는 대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기아 이종범의 등번호 7번은 영구결번으로 지정돼 앞으로 사용할 수 없게 됐습니다. 99년 팀의 리그 우승과 2009년 팀의 10번째 우승에 기여하며 야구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이종범이 야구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이때라고 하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신인 때 못 모르고 프로에 들어와가지고 시즌을 치르고 한국 시리즈를 우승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고, 또 국가대표로서는 WBC 2006 일본과 4강전에서 마지막 2루타를 치고 손을 들고 하는 장면들이 지금 내 뇌를 스치고 지나고 있습니다. 가장 그래도 지금 애착이 간 거는 도루 84개 했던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또 그런 도루를 하면서 실패도 했지만은 그 속에서 제가 살아갈 수 있는 인생도 많이 배웠다고 합니다. 함부로 훔쳐서는 안 된 것도 많이 느꼈고,
제2의 인생을 앞둔 이종범은 이번 은퇴 결정이 결코 충동적으로 이뤄진 게 아니라며 더욱 값진 목표를 위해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구단에서 은퇴 이야기를 처음 들은 것은 지난 2008년 시즌이 끝난 뒤였습니다. 이후 하루라도 은퇴라는 단어를 잊고 산 적은 없습니다. 전 이제 선수로서 은퇴하지만 또 다른 도전을 통해 새로운 인생을 개척하려 합니다. 두 번째 인생에서는 반드시 성공하겠습니다.
이종범은 구단의 코치직 제안은 거절했지만 반드시 좋은 지도자로 팬들 곁으로 돌아오겠다며 다짐을 했는데요.
좋은 지도자가 되려면 좋은 사람들을 마음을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다듬어서 좋은 사람으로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은퇴를 선언해 그라운드를 떠나는 이종범은 프로에서는 4할을 달성하지 못했지만 4할보다 더욱 값진 것을 이뤘는데요.
그래도 저는 행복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왜? 사랑스러운 집사람이랑 아들이 딸이 있었기 때문에.
이종범은 눈시울을 적시며 말을 잇지 못했는데요. 그가 겉으로 눈물을 흘리는 동안 야구 팬들은 가슴으로 울어야 했습니다. 이종범은 마지막으로 큰절을 올리며 정든 그라운드와 작별을 고했는데요. 그는 비록 떠나지만 팬들의 가슴 속엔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